창세기 21장에는 이삭의 출생과 할례라 이삭이 기업을 이으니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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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약속한 자손이 자녀이라네. 창세기 22장에는 아브라함 이삭을 바쳤네. 모리아 산에서 번제로 아들 바쳤네. 아들 바쳤네. 아들 바쳤네. 하나님 어린 양 준비해 여호와 이레. 창세기 23장에는 사라의 죽음을 슬퍼해 아브라함 에브론 땅을 사 장사 지내네. 장사 지냈네. 장사 지냈네. 400세겔 정당한 값주고 묘지 샀다네. 창세기 24장에는 아브라함 며느리 선택해 하나님 잘 믿는 며느리 찾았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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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앙 좋은 리브가 며느리 찾았답니다. 창세기 25장에는 아브라함 죽으니 장사해 막벨라 굴 묘지에 장사해 이삭 복 받아. 이삭 복 받아. 이삭 복 받아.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 야곱 장자 취해.